포털에 쏟아져 들어오는 뉴스는 하루에 2만여 건. 네이버 뉴스 댓글을 조작한 드루킹 사건으로 포털을 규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포털 댓글과 뉴스 편집의 사회적 영향과 개선 방안을 논의하는 토론회가 국회에서 열렸습니다.
아까 우리 원 상무님 말
포털의 뉴스 댓글이 필수적인 것인가 하는 근본적인 물음까지도 우리가 해야 되는 상황에 왔습니다. 표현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이 배설과 공작을 방치하는 것이 과연 우리 민주주의, 우리 선거에서 맞는 것인가라는 근본적인 회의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중에 질문이나 발언하신 분
네이버는 댓글 기능 폐지, 아웃링크 전환 등을 언급하며 원점에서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시간이 안 나시는 것 같아요. 구조적인 문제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최근에는 드루킹 사건으로 인해 매크로 프로그램에 대응할 수 있는 서비스적 정책이나 기술적 조치, 아웃링크 방식으로의 전환이나 뉴스 서비스, 댓글 서비스를 폐지하는 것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겠고요. 한편으로는 인링크 방식이 가지고 있는 이용자 회원이나 댓글의 사회적 가치를 감안했을 때 더 보완하고 개선해 나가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포털 댓글 폐지는 어렵다면서 다만 매크로 공격을 막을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발의한 안건의 법안에 대해서 저희도 오늘 발제를 비롯해서 또 이제 토론자분들이나.
어떤 규제로는 좀 풀기 힘듭니다.
특히 토론회에선 포털의 뉴스의 아웃링크 전환을 놓고 갑론을박이 벌어졌는데요.
많은
아웃링크를 법제화해도 댓글 조작까지 막을 수 있을지 의문이라는 견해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크게 논의가 되고 있는 것이 아웃링크이기 때문에 아웃링크 많은 희망을 갖고 우리가 인터넷 공간을 보았는데 실제 작동을
천지TV 황시연입니다.